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업자등록증 발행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업자등록증 발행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원칙은 홈택스에서 사업자등록증을 발행하는 거고, 자가인 경우, 본인의 자가인 경우, 그리고 어, 해외 구매 대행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변동사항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유튜브 밑에 도메인을 달아놓을 테니 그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홈택스를 검색하시면 국세청 홈택스가 나옵니다. 그 홈택스에 들어오셔서 먼저 기본적으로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공인인증서는 보통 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시니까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고 비밀번호 작성하신 다음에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홈택스에 들어오게 되었고요. 상단에 보면 신청하기 제출에 있는데, 신청하기 제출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그러니까요. 여기 이제 보시면 상호명 먼저 작성을 하시고요. 상호명은 편하신 대로 아무거나 작성하셔도 됩니다. 뭐 신신파스 뭐 이렇게 하셔도 원하시는 걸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는 꼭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핸드폰 번호 작성하시고 옆에 보면 국세정보 문자 수신 동의잖아요. 동의를 당연히 해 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밑에 이메일을 꼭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것도 당연히 동의해 주시고, 그리고 사업장 소재지인데요. 어, 지금 이제 저는 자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집과 동일하게 작성을 하시면 사업자가 나오고요. 주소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자동 이전도 동의를 같이 해주시면 편합니다. 만약에 전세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서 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게 좀 힘들다면 부모님이 자가일 경우 무상임대 계약서를 받으셔서 부모님 이름으로 어, 부모님 이름으로 무상임대 계약서를 작성하셔가지고 그 부분으로 사업자를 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정 이런저런 업무가 힘들다고, 정 이런저런 어, 내용 힘들다고 그러면 보통 인터넷에 비상주 사무실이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월 금액 삼만 원이고 일 년 기준으로 삼십구만 육천 원 부가세 포함으로 보통 처리하고 있는데요. 비상주라는 거는 주소만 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어차피 저희가 지금 사업자를 내고 있는 게 해외 구매 대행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업장이 필요가 없는 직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업자를 내기 위해서는 주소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하셔도 사업자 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먼저는 이제 자가라는 기준을 먼저 작성을 하시, 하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뭐 전세거나 아니면 부모님 집으로 내고 싶거나 비상주가 필요하실 경우 제가 더 보기란에 어, 전세인 경우나 그리고 부모님 집으로 내고 싶거나 아니면 비상주가 필요한 그 정보에 대해서 남겨 놓을 테니까요. 그 부분을 확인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체 업종 음, 뭐 내려받기인데 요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모든 음, 사업자의 전체 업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셔서 다운로드해서 확인해도 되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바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종 업태 이제 주 업종인데요. 여기 검색을 누르시고 코드번호는 오이오일공오입니다. 이렇게 조회를 하시면 통신 판매업이고 해외 구매 대행업입니다. 여기 선택하시고 맨 밑으로 누르셔가지고 전자상거래 소매 중개업 있으시죠? 요거 선택하셔서 등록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혹시나 도소매업도 하실 경우가 있으니까 도소매업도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오이오일공일입니다. 누르시면 전자상거래 소매업이라고 되어 있죠. 이제 보통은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음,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업자를 내실 때 같이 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등록하기로 부업종에서 등록하기 누르시고 등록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셔서 사업 개시일은 제일 빠른 날 오늘 그냥 처리하면 되겠죠? 오늘 기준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려보시면 여기 이제 사업 유형이 있습니다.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간이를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간이는 연소득이 사천팔백 이하가 되는 경우에 이제 처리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일반 과세자보다 어, 세금을 적게 내는 거라서 그냥 무조건 간이로 하시면 되고요. 간이가 만약에 안 되는 경우 그냥 일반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간이로 먼저 하되 간이가 안 되면 일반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쭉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서류 송달 장소는 어 뭐 주민등록상 동일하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주소 이전 시 송달 장소 자동 이전도 그냥 동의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서류가 다 끝났고요. 작성 다 됐고요. 아, 그럼 작성이 다 됐고요. 저장 후 다음 이제 넘겨보시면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작성하는 란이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자가라고 하면 아무것도 첨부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본인의 자가가 아니라서 집주인의 전대계약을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부모님의 자택으로 하거나 아니면 비상주로 할 때는 임대차 계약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 여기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하는 법도 더보기에 이제 작성을 해놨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추가할 게 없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뭐 추가적인 신경 쓰실 내용은 없으시니까요. 그냥 지나가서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시간이 좀 걸리죠? 네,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 제출 서류 확인하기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시면 음, 홈택스 뭐 신고용이라고 되어 있죠. 서류에 대해서 좀 한번 보시면 뭐 이렇게 그냥 되어 있고, 닫기 한번 누르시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자동 신청하기가 됩니다. 이러면 모든 업무가 끝나게 됐고요. 추가적인 것은 이제 동사무소에서 사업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전화가 오니까요. 그 부분에서 얘기하시고 통신판매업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보기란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의 집으로 안 돼 있을 경우 집주인한테 전대차 계약서를 받거나 아니면은 어, 부모님 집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것도 안 된다면 비상주에 대해서 더보기란에 작성을 해놨으니까요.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